파이프에 끼는 물때, 치아에 있는 치태, 고름이 끼는 염증의 원인이 다 바이오필름입니다. 전자기파 기술을 이용해서 제거할 수 있는 기술이 있는 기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프록시헬스케어 김영욱입니다. 어, 먼저 아까 소개처럼 저는 좀 특이하게 의대를 삼 년 다니다가 공학으로 옮겨서 예, 끝까지 공부를 해서 여러 특허를 쓰면서 본 기업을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는 바이오필름이라는 건데요. 이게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파이프에 끼는 물때, 그 다음에 치아에 있는 치태, 치태가 오래되면 치석이 됩니다. 치석이 되면 염증이 생기고 치아가 빠질 수 있죠. 그리고 각종 그 고름이 끼는 염증의 원인이 다 바이오필름입니다. 그리고 파이프에 끼는 물때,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굉장히 강한 화학적 처치를 하거나 또는 직접 솔을 문질러야지만 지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이오필름은 그들의 보호막으로 쌓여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 문제를 전기공학적인 측면으로 이들은 표면에 플러스 마이너스 차지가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다는 것을 제가 대학원 과정에서 좀 관찰하게 되었고요. 여기에 전자기파를 가한다면 아마도 어떠한 어, 기전에 의해서 이들을 잘 괴롭힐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저희가 발견한 핵심 특허는 저희는 직류와 교류를 동시에 적용한다라는 것인데요. 직류는 마치 버스가 갈 때 급브레이크를 밟는 것처럼 강한 정전기 인력을 줘서 표면에서 떨어지게 하고요. 교류는 어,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하는 것처럼 진동을 유발해서 표면에 부착을 어, 방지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네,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저희는 십이 년의 연구 끝에 많은 논문을 출간하였고요. 어, 저희가 첫 번째 상용화 목표로 하는 제품이 칫솔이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병원을 가는 일 위 질환이 잇몸 염증입니다. 이 문제를 가만히 놔두면 여러 가지 합병증이 발생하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치아 건강을 유지하고 싶다면 이것만 하면 됩니다. 치아와 잇몸의 경계면만 잘 닦으시면 됩니다. 일반 칫솔로는 솔이 직접 그 위로 지나가면 되는데 저희 제품을 쓰면 칫솔모가 닿지 않는 곳 이 센티미터 영역까지 저희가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기술은 모든 부분이 칫솔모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특이하게 두 개의 전극판이 반짝이고 있고요. 여기에 저희가 마-, 개발한 트로마츠 웨이브를 가하면 바이오필름 치태가 칠십 퍼센트 떨어지고 어, 치주염이 심한 분들은 가만히 대고만 있어도 치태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잇몸 염증 이런 것들도 저희가, 어, 대학병원 임상 결과 오십육 삼 퍼센트 개선되는 임상 결과를 저희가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즉 이 제품을 쓰게 되면 여러분들은 양치를 치과 선생님들이 제안하는 에프엠대로 하지 않아도 치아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고요. 그래서 현재 저희가 육 개월 동안 약 만 개 정도 판매를 하면서 많은 리뷰를 얻었습니다. 저희는 의료기기를 만들고 싶습니다. 치아 건강을 잘 지킬 수 있는 의료기기를 만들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바이오필름은 배 표면에 끼는 물때, 그리고 자동차에서 악취가 내는 곰팡이 biofilm까지 저희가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생활건강뿐만 아니라 의료기기, 산업기기까지 확장을 꿈꾸고 있고요. 저희는 어, 개발자 중심으로 되어 있고 마케팅과 이런 부분은 저희가 업무 협업을 잘 하고 있습니다. 투자 유치도 저희가 성공적으로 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러한 기술 기반으로 헬스케어 시장을 시작으로 산업 분야까지 확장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감사합니다.